어? 추이추잖아. 안녕. 너도 연회에 놀러 온 거야?
아니야. 언니가 여기 있어서 상비약만 전해주고 떠나려던 참이었어. 미안. 나도 카치나가 돌아와서 정말 기쁜데 지금은 언니랑 같이 있을 분위기가 아니라서.
싸웠으니까 어쩔 수 없지. 이해해.
언니는 듬직했지? 혹시 폐를 끼치진 않았고?
맞아. 엄청 믿음직스러웠어. 심연을 잘 알고 있어서 정보도 많이 제공해줬다고.
다행이네. 그러면 됐어.
평소엔 시원시원하더니 갑자기 왜 그래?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것 같은데?
너희가 떠나기 전에 언니랑 싸운 거 좀 억지처럼 보였던 거 알아. 하지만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어. 언니는 싸움에 대한 욕구가 엄청 강해서 아무리 억눌러도 꼭 한 번씩 폭발하거든. 거기서 너희가 어떤 상황을 맞닥뜨리게 될지도 모르고.
그 말은...
조금 바보 같지? 그래도 확실히 효과는 있어. 적어도 한동안은 침착함을 유지할 수 있게 되거든. 어쨌든 무사히 돌아와서 다행이야. 바라는 건 그거 하나뿐이었으니까 기뻐.
굳이 그런 역할을 자처할 필요는 없지 않아? 차라리 이야기를 나눠보는 게...
아니야, 아니야. 언니한텐 절대 말하지 마. 언니는 자기 힘든 일은 잘 안 털어놓거든. 특히 가족한텐 더. 언니가 이 사실을 알면 앞으로 돕기 더 힘들어질 거야. 고마워. 그리고 너무 걱정할 거 없어. 언니의 부담을 덜어줄 방법을 더 생각해 볼 테니까. 그럼 난 갈게. 재밌게 놀아. 아, 혹시 몸에 불편한 거 생기면 바로 연락하고.
갔네. 그런 이유가 있었을 줄이야. 이것도 결국 다 심연 때문이야. 나쁜 놈들!
모두들 부족의 젊은 용사 카치나를 최고의 축복과 열렬한 박수로 환영하자고!
멋지다, 카치나! 다들 고마워요. 이렇게 해내서 저도 정말 기뻐요.
해낼 줄 알았다니까. 젊은 나이에 대단한 걸. 장차 큰 인물이 될 게 분명해.
뭐래? 제일 먼저 팀에서 나간 주제에 뻔뻔하기는. 넌 돌아가서 보자.
아, 그건 친구가 자기 팀에 와달라고 사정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첫 경기를 편하게 통과하려고 그랬던 거면서?
정말 그런 거 아니라니까. 예전에 길 가다가 밖에서 다친 계승자를 치료해 준 적이 있거든. 그랬더니 신세를 갚겠다고 날 초대하잖아. 어떻게 거절하겠어? 그리고 카치나는 나 하나쯤 없어도 잘 해낼 줄 알았다고.
어쨌든 널 시작으로 다들 팀 바꿀 수작을 부린 건 사실이야.
카치나, 이번 일은 정말 정말
네가 이번에 밤 순찰자 전쟁까지 진출해서 최고의 명예를 따낼 줄은 몰랐어.
그럼 두 사람은 성적이 좀 어때?
그게...
우리 팀장이 전날 밤에 과음하고 지각하는 바람에 참가 자격을 박탈당했어.
<laughs> 동정할 가치조차 없군 그래.
아이, 바칼 아저씨, 그러지 마. 저기 다들 몇 마디만 할게요. 제가 돌아올 수 있었던 건 다 친구들과 불의 신님 덕분이에요. 이 자리를 빌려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기 여행자랑 파트너 페이몬은 불이 돌아온 밤의 순례에 참가하면 단번에 우승할 만큼 엄청난 실력자예요. 그래서 전 둘을 따라다니며 수련하기로 했어요. 앞으로 더 발전해 나갈 거예요. 그리고 말라니, 차스카 언니, 키니치 오빠, 얀사 언니도 제가 밤의 신의 나라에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줬어요. 모두 칭송받아야 마땅한 영웅들이에요. 그러니까 박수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옳소!
건배! <laughs> 카치나, 영웅이 될 준비 됐어? 솔직히 아직 얼떨떨해서 실감이 안 나. 영웅이 됐으니까 이제 다음 목표는 무패 우승자인가? 으이, 너무 놀리지 마.
미안해. 다 알면서 미리 말 안 해줘서. 모든 일에는 대가가 따라. 영웅이 되는 사람은 보통 영웅을 목적으로 삼았던 사람이 아니지. 목적에만 집착하다 보면 오히려 더 소중한 걸 잃게 돼. 그래도 이제 우리가 아는 정보가 완전히 일치하게 됐네. 꽃기태와 연기 주인의 두 영웅은 언제쯤 나타나려나.
아, 왔구나. 너희 주려고 주스도 준비해놨어.
히히, 우리 취향까지 다 알고 있네.
아직도 궁금한 게 있는 모양이지? 그들에겐 그들만의 삶이 있으니까. 500년 전 사람한테 나타가 파멸할 테니 가족도 애인도 버리고 시간의 종점으로 가자고 하는 건 너무 잔인하지 않겠어? 생각해봐. 이 세상 모든 것엔 끝이 있어. 우리는 수명이 한정적이라 시간의 척도를 체감하지 못할 뿐이지. 예를 들어 수백만 년 후면 태양이 다 타버릴 테니 구하러 가자 같은 말은 엄청 뜬금없이 들리잖아? 그 친구들에게 나와 같은 책임을 짊어지라고 강요할 수는 없었어. 그리고 영웅은 어느 시대에나 존재하는 법이야. 이 시대도 마찬가지지. 그러니 꼭 그들이 아니어도 돼. 물론 그건 내게도 적용되는 얘기지만 난 이 계획을 세운 사람이니까 끝까지 책임져야 하지 않겠어?
아, 그럼 네 방에 있던 그림은 500년 전의 가족 사진이었던 거야?
어, 맞아. 그때 내 동생이 어떻게 됐냐고 물었지. 사실 내가 찾을 수 있는 자료는 한정적이었어. 과거의 퍼즐을 열심히 맞춰보고 나서야 동생이 건축가 겸 예술가가 됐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지. 내 동생은 나무사리 부족을 부흥시키기 위해 여러 건물을 지었대. 물론 지금은 남아있지 않지만. 그래도 대단하지 않아? 난 동생이 정말 자랑스러워. 너희는 잃는 것을 많이 아쉬워하는구나. 그 점이라면 이미 각오한 바야. 이건 전쟁이고 전쟁에선 반드시 무언가를 잃게 마련이야. 그래도 난 심연에 삼켜진 사람들에 비하면 행복한 편이지. 나는 신이라는 이름을 등에 업고 수많은 사람의 기대를 지고 있어. 그러니 그 끝에 무엇이 기다리든 난 운명의 종점까지 가야 할 책임이 있지.
맞아. 이 계획의 결말은 이미 정해져 있을지도 모르겠네.
그래, 알아. 근데 그게 뭐? 시간은 과거와 현재, 미래가 동시에 존재하며 모두 동등하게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어선 안 돼. 미래의 결말이 파멸이라 해서 눈앞의 모든 것을 구할 가치가 사라지는 건 아니야.
그리고 인간은 운명을 알 수 없기에 비로소 최선을 다할 수 있지. 지금은 정말 중요한 타이밍이야. 우리에겐 아직 두 명의 영웅이 부족해. 아니, 정확히는 세 명이겠군. 어떻게든 도움을 청하고 싶은 사람이 한 명 더 있거든. 넌 심연에 놀라울 정도의 내성이 있어. 이번 전투에 함께 해준다면 큰 힘이 될 거야. 수락해준다면 여행의 편의를 최대한 봐주는 건 물론 너를 위해 새로운 고대 이름을 만들어줄게.
고대 이름을 만들 수도 있는 거였어?
어, 조건이 좀 까다롭긴 하지만 아예 못 만드는 거였으면 나타엔 고대 이름이 줄어들기만 했을 거야. 고대 이름이 생기면 너희가 나타에서 겪은 모험은 모두 기록되고 미래의 나타 사람들도 너희를 기억하게 돼. 비록 환원신은 잠시 힘을 잃었지만 네 목숨에 대한 보증이라고 생각해도 좋아. 밤의 신의 나라에서 그랬듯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이 약속만큼은 지킬게. 나타는 영웅을 절대로 홀대하지 않아.
그래, 이제 와서 그냥 지나칠 순 없지.
고마워. 그럼 이따 실로닌이라는 장인에게 연락 넣어놓을게. 외지인에게 고대 이름을 주는 건 처음이지만 실로닌이라면 어떻게든 해낼 거야.
카피타노님, 정보원의 소식에 따르면 현재 불의 신이 많은 힘을 잃은 상태라고 합니다. 다치신 건 알지만 지금이 바로 신의 심장을 빼앗을 절호의 기회입니다.
승패는 규칙이지 결과가 아니다. 나는 상대가 약해진 틈을 노리지 않아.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지. 그나저나 너의 눈속임이 정말로 통하다니 의외군.
안개가 아무리 짙어도 태양이 있는 한 낮이 밤이 되진 않지. 안 막은 거지 못 막은 게 아니야. 시간도 얼마 없고 부상까지 입었는데 이제 어떻게 할 생각이지?
너의 가치를 진지하게 고려해 볼 생각이다. 넌 여기서 뭔가를 들었을 테지, 안 그런가?
그랬군요. 정말 감사합니다. 모험가 길드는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바쁜 상태였거든요.
별 말씀을요. 모험가는 언제나 중요한 전력입니다. 이런 상황에선 다 같이 힘을 모아야죠. 협력 관계가 된 만큼 곧 이쪽에서 수집한 심연의 정보를 전달드릴게요. 그때 다시 인력 배치를 논의해보죠.
네, 부탁드릴게요.
캐서린, 우리 왔어. 또 새로운 의뢰가 들어온 거야?
너희구나. 마침 좋은 소식이 있어. 불의 신님 쪽 전력이 전부 집결해서 나타 각지에 배치됐어. 요즘 심연의 침입이 잦아져서 전처럼 소식을 접한 후에 움직이면 한 발 늦어버리고 마니까. 그래서 불의 신님은 나무사리와 모험가 길드의 정보력을 이용해 나타 각지의 동향을 제때 받아보자고 하셨어. 우리가 그 소식을 가장 가까운 주둔지로 전달하면 그곳의 전사들이 바로 나서는 거지. 맞아. 우리도 여러 곳을 힘들게 돌아다닐 필요 없이 정보 수집에 집중할 수 있고. 그러니 너무 긴장할 필요 없어. 요즘 고생 많았는데 편히 쉬도록 해.
그랬구나. 다행이야. 드디어 숨 좀 돌리겠어. 뭐라도 좋지만 지금은 나타가 무사하길 더 바란다고.
<laughs> 심연의 움직임은 종잡을 수가 없어. 전에도 갑자기 활발해진 시기가 있었는데 이곳 사람들한텐 천재지변이나 다름없었지. 이 위기가 지나면 다들 평소의 일상으로 돌아갈 거야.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
맞다! 일반인들은 아직 밤의 신의 나라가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 모르지.
어? 여행자랑 페이몬이잖아. 안녕.
카치나, 몸은 좀 괜찮아진 거야?
아, <laughs> 응. 그리고 지금은 집에서 쉴 때가 아니잖아. 뭐라도 해야지. 마침 불의 신님이 야외에 주둔할 전사들을 소집한다는 소식을 듣고 나도 신청하러 왔어. 응, 너희에게 폐 안 끼치는 범위 내에서 두 배로 노력할게. 아, 맞다. 실로닌 언니한테 고대 이름 얘기를 들었어. 준비 다 됐으니까 언제든지 와도 된대.
드디어 전설의 고대 이름 장인을 만나는구나. 그런 걸 만들 수가 있다니 도무지 상상이 안 가.
<laughs> 언니는 엄청 대단한 장인이야. 고대 이름 말고도 여러 신기하고 재밌는 걸 만들어내지. 원래는 의뢰를 맡기는 사람이 워낙 많아서 한참 줄을 서야 하는데 이번에는 특별히 너의 일에 집중하려고 시간을 비워놨대. 나도 마침 신청서를 제출하고 결과만 기다리면 되는 참인데 별일 없으면 같이 갈까? 나 거절당하진 않겠지? 그치?
자신감을 가져. 넌 이미 밤 순찰자 전쟁에서 승리한 전사라고.
구멍이라도 찾아서 들어가고 싶어.